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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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안녕 친구들, 나는 무엇이든 만들어내는 뚝딱 뚝딱이야. 오늘은 또 어떤 재밌는 것을 만들지 궁금한데 말이지. 우와, 악기들이 엄청 많아. 보니까 어떤 악기는 막대기도 있고 또 어떤 악기는 완전 예쁜 날개처럼 생겼어. 저 악기는 내가 옛날에 여신들이나 신화에 나왔던 그 악기 같아. 맞아 맞아, 하프라고 한대. 그리고 손으로 팅팅팅팅 튕기는 기타도 보여. 또 울림이 큰 첼로도 보이고 말이야. 막대기로 멋지게 연주하는 바이올린도 보인다, 그지?
아, 저렇게 악기들을 보면 나도 뭔가 저 악기를 연주해보고 싶어. 저 악기는 왜 줄이 달린 걸까? 저 줄에는 어떤 소리가 나는 걸까? 왜 줄을 만들었지? 나도 내가 만약에 악기를 만들 수 있다면 나도 저렇게 여러 가지 소리가 나는 색색별로 되어 있는 줄이 담긴 악기를 만들고 싶어.
저 악기 이름은 뭐지? 줄악기인가? 그래, 오늘은 그러면 나만의 예쁘고 화려하고 멋진 소리를 가진 악기를 한번 만들어 보는 거야. 그래, 좋아. 오늘은 바로 나만을 위한 악기다. 뚝딱! 우와, 나만의 악기를 만들 재미있는 재료들이 도착했어. 자, 먼저 손으로 줄을 튕기는 악기를 만들지, 긁어서 소리를 낼지, 아니면 막대기, 활이라고도 해. 그 활로 열심히 연주할 수 있는 바이올린을 만들지 한번 고민을 해보자고. 바로바로 악기 몸통이야. 몸통에는 우리 친구들이 멋지게 그림도 그려보고 또 꾸며볼 거야. 꾸미기 위해서는 짜잔! 우리 친구들이 마음껏 꾸밀 수 있는 스티커도 있다고. 여기 보니까 레코드판, 음악이 나오는 레코드판도 있고, 여기 보니까 악보에 적혀있는 개 이름이나 이런 모양들이 이렇게 준비되었어. 예쁜 모양들이 많으니까 멋진 악기를 만들 수 있겠지. 그리고 이건 뭐야? 방망이인가? 뭔가 야구방망이처럼 생기기도 했고, 우리 친구들이 봤었을 때는 그냥 막대기 같기도 한데, 바로바로 이제 여기에 줄을 달아서 이 몸통에서 소리가 날 수 있는 악기대를 만들 거야. 자, 그러면 멋진 나만의 행복한 악기가 완성되겠지? 자, 그럼 먼저 이 막대기 소리를 내는 악기대를 꾸며보도록 하자구. 뚝딱이는 이 악기대에 악보가 그려져 있는 이 막대기를 중간중간 한번 붙여볼 거야. 오! 보니까 얇은 데는 얇은 막대기 스티커, 또 넓은 곳은 넓은 막대기 스티커를 붙일 수 있도록 크기도 다르다고. 자, 그럼 크기에 맞게 중간중간 멋지게 붙여봐야지. 자, 우리 친구들도 한번 붙여볼까? 시작! 자, 지금부터 뚝딱이 이름을 적을 거야. 여기에 주황색 뚝딱이가 좋아하는 주황색으로 꾸며주고. 자, 이제 이 악기대를 이 몸통에 붙여야 돼. 붙이는데 이 악기 몸통을 보니까 여기 중간에 양면 테이프가 있는 거야. 양면 테이프에다가 이걸 붙으면 절대 떨어지지 않겠지. 한번 붙여볼까? 뿅, 뿅, 쭉 뜯어서 붙일 건데 중요한 건 말이야. 이 구멍에 줄이 들어가야 악기를 만들 수 있어. 어? 그러면 줄이 있는 악기 이름을 뭐라고 하냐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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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악기라고 한대. 현악기를 만들려면 줄이 있어야 돼. 줄을 현이라고 하거든. 이 현악기의 악기대를 붙이기 위해서는 여기에 보면 똥똥똥똥 구멍이 뚫려 있는 공간이 있어. 한번 눌러볼까? 뿅! 오, 빠라밤. 짠! 자, 여기에 이렇게 구멍에 맞춰서 붙이면 짜라잔! 이렇게 뒤에 구멍이 보인다고. 자, 이렇게 하고 우선 악기줄을 한번 꽂아보는 거야. 현악기줄을 꽂아볼 거야. 우와, 뚝딱이가 그렇게도 원했던 반짝반짝 여러 가지 색깔의 줄이라고. 자, 그러면 하나하나 꽂아볼까? 자, 여기 있는 줄을 구멍에 넣어서 잡아당기면 끝! 오호! 그리고 앞에 있는 위에 구멍에도 넣어서 뒤에서 당기면 오? 덜렁덜렁 떨어지지 않지롱. 자, 그 다음에도 한번 꽂아볼게. 짜잔! 이거 근데 막 갖고 놀면서 막 딩가딩가 치면 너무 재밌겠다. 아, 떨어질 것 같다고? 바깥으로 툭! 그래서 메이커는 생각부터 달라! 자, 여기 있는 짧은 줄은 여기 옆에 있는 구멍에다가 꽂아주는 거야. 자, 여기 있는 짧은 줄을 위아래로 꽂으면 띠! 전혀 고정되지 않는다는 점. 옆으로 이렇게 고정해 주어야 절대 빠지지 않는다는 거. 콕 집어서 넣고 짜잔!
그리고 요렇게 하면은 어떻게 될까 얘들아? 이렇게 위에다가 하면 줄이 낑기잖아. 아, 우리가 소리가 안 난다고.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그렇지. 요 안으로 슬금슬금 슬금슬금 넣어주면 전혀 줄과 상관없이 고정할 수 있어. 자, 이렇게 넣고 여기 앞에 있는 구멍에다가 다시 뿅 하고 넣어주면 이렇게 잡아서 당겨주면 고정! 와우, 브라보. 자, 두 번째도 한번 해볼까? 짜잔! 우리 친구들이 걱정했던 악기들 이제는 떨어지지 않는다고. 아우, 안 떨어져. 엄청 튼튼해졌어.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나만의 악기를 완성해 보는 거야. 자, 어떻게 꾸밀지 너무 기대되는걸. 지금부터 꾸미러 출발!
여기다 둘까? 여기다 둘까? 아, 여기다 둘까? 한번 여기다 두어볼까? 우리 친구들도 어디다 둘지 요리조리 붙여보면서 결정이 되면 뒤에 있는 스티커를 쭈쭈쭈쭈쭈쭈쭈 떼는 거지. 그리고 내가 붙이고 싶은 곳에다가 짜자잔 붙이면 끝! 자, 지금부터 너희들이 붙이고 싶은 그곳에다가 예쁘게 스티커를 붙여줘.
짜잔! 뚝딱이만의 멋진 악기 완성! 자, 뚝딱이는 앞에만 멋있는 것이 아니야. 뒷모습도 멋지다고! 하하. 여기에는 우리 친구들이 그림으로 또 그려볼 수가 있어. 빈 공간에는 우리 포인트를 살리는 그림을 한번 좀 그려볼까? 뚝딱이 현악기 완성! 즐겁게 춤을 추다가 싹싹 그대로 멈춰. <laughs> 와, 우리 친구들과 함께할 재밌는 악기가 완성됐어. 친구들은 어떤 악기를 완성했니? 또 뚝딱이는 집에 가서 나무젓가락으로 활을 만들 거야. 그 활을 만들면 갑자기 첼로가 되겠지? 나만의 우리 악기는 첼로도 될 수 있고 기타도 될 수 있고 친구들과 함께 악기를 가지고 연주하는 놀이도 해보고 나만의 악기 이름을 만들어봐도 좋아. 다음에는 또 더 재밌는 시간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올게. 다음에 또 만나. 뚝딱! 잠깐! 뚝딱이를 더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